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영의 이해 구 주차 경영 이론과 조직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제 경영 관리에 대한 사고방식은 이제 그 제조 과정에서의 절차 변화에 따라서 좀 이제 변해 왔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산업혁명 이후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공급과 관련된 어, 혁명이 일어나다 보니까 애덤 스미스의 이제 분업 원리가 적용이 됐었고요. 그리고 이제 관료주의적 사고, 과학적 관리, 그리고 이제 페이올의 관리론, 그리고 이제 호손 실험, 어, 시스템적 사고방식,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발전해 가게 되는데 하나씩 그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이십 세기 초에 유럽과 미국의 환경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그 자동차라든가 뭐 가정용 전자제품, 그리고 어, 새로운 식료품, 이거, 이, 이런 것과 같이 이제는 없던 제품들이 이제 개발이 됐습니다. 특히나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과학적으로 이제 무엇인가 발명품들이 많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인명살상을 줄이고 최대한 자동화시켜서 이제 적을 공격할 수 있는 이제 이러한 것들이 많이 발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해서 기계라든가 뭐 비행기, 화학무기, 뭐 폭탄, 그다음에 이제 통조림과 같은 이제 저장용 식품, 이런 이제 전쟁 수행용 품목의 개발과 성, 생산이 급성장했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전쟁과 관련된 산업들이 이제 크게 발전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럼 전쟁이 끝났다. 그럼 이제 전쟁 용품의 생산 능력이 이제 다양한 다른 이제 소비재 형태로 이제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전쟁이 끝난 후에 이런 전쟁 용품의 생산 능력을 소비재 생산으로 전환하기 위한 이제 연구 개발에 집중이 됐습니다. 어, 그러니까 기업의 목표는 항상 이제 생산량을 극대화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자본주의의 장점이자 단점일 수 있는데, 아, 공급 과잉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기업들이 예, 성장을 하게 되면 어, 아주 많은 원자재를 한꺼번에 구입해가지고 단가를 좀 낮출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좋은 상품을 경쟁력 있는 저렴한 가-, 가격으로 가능한 많이 만들어서 공급하는, 그래서 미국과 유럽의 제조업이 급성장했습니다. 어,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애덤 스미스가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산업혁명 이후에 이런 이제 분업 이론을 만든 것이죠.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노동자 한 사람이 기계의 힘을 빌리지 않고 본인이 어, 핀을 만들기 위해서 어, 모든 공정을 본인 스스로 한다. 그러면 이제 잘해야 하루에 한 개 정도 만들 수가 있는데, 만약에 핀 제조 과정을 열여덟 개 공정으로 나눠서 이제 열 명이 분업을 하게 되면 하루에 이제 사만 팔천 개의 핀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러면 이제 노동자 한 명이 하루에 사천팔백 개의 이제 핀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공정 자체, 그러니까 분업을 통해 가지고 생산량을 크게 늘릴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핀 생산에 특화되면서 이렇게 분업을 실현하기 위해서는요, 그 공급을 누군가 받아줄 수 있는, 즉 막대한 양의 핀을 팔 수 있는 시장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시장이 존재한다. 그러면 이렇게 그 분업을 통해서 특화해서 생산성을 높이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은, 마, 많은 이제 핀 자체를 예를 들어서 공급하면서 막대한 이윤을 얻을 수 있는 수확 체증의 시장이 열리는 거죠. 어, 그렇게 돼서 이제 이렇게 수익이 많이 발생하게 되면 핀 공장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공정 공정마다 보다 더 효율적인 방법은 없을까? 그리고 자동화시킬 수 있는 기계는 없을까? 이런 식으로 품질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다양한 그 공급과 관련된 어, 절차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시장 자체를 확보를 해가지고 유통망을 확보하게 되면 어, 기본적으로 이제 원자재 자체도 이제 대규모로 이제 조달할 수 있으니까 어, 원가를 낮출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 자체를 다시 이제 재투자한다면 뭐 핀에 대한 어떤 새로운 디자인이라든가 기능도 좀 강화시키고 뭐 다양한 관련 상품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 이제 막강한 시장 지배력을 통해 가지고요, 경쟁 기업의 출현을 지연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애덤 스미스의 분업 이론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이제 이렇게 이제 기계를 발명하게 되면 생산에서의 효율성을 증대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기계 노동력을 대체를 하게 되면요, 노동자 일 인당 생산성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그 노동이 분업화되고 이제 산업혁명이 벌어지게 되면 대규모 공장에서 이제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요. 어, 그렇게 돼서 이제 관리 역량이 좀 강화돼야 되는 이런 이제 상황들이 생기는 것이죠. 어, 너무 재밌게도 이제 영국에서 이렇게 산업혁명이 일어난 이유가 노동자들의 임금이 올라갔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있거든요. 사실 이제 중국이라든가 이런 어, 아시아권에서는 워낙에 이제 그 사람이 많은 거예요. 노동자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농업을 한다라거나 어떤 일을 할 때 굳이 기계를 만들지 않아도 너무 사람이 많다 보니까 임금 자체가 이제 낮죠. 그러니까 이제 산업혁명이 발생한다라든가 이런 생각을 굳이 할 필요가 없었는데, 영국은 이제 노동자들의 임금이 높아지면서 아, 그 임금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이렇게 이제 에, 고민하다가 이런 혁신이 발생했다라는 것이죠. 아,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어, 이제 너무나 이제 많은 이제 공장들이 만들어지고요. 이제 노동자들이 이제 만들어지는데 이게 이제 명확한 절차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혼란한 그런 이제 시기였죠. 여기에서 이제 막스 베버의 관료제, 합리적 관료제가 진짜 이제 발표가 됩니다. 상당히 인기가 있었는데요. 즉 이 관료주의적 사고와 관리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엄격한 규칙과 절차, 그리고 아무래도 상하 관계가 명확한 계층 구조적인 조직 체계, 그리고 이제 노동의 분업에 이제 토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막스 베버의 합리적 관리 관료제는요, 일단 어, 조직의 활동이 합리적으로 조정되기 위해서는 일 처리를 위한 절차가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절차가 명확하게 규정이 되어 있으면 어떻게 보면 개인의 어떤 개인기에 따라서 업무 성과가 영향받을 가능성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리고 조직은 이제 계층화 원칙을 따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최고위층을 정점으로 하는 권한, 거기에 이제 따르는 어떤 책임, 그리고 이제 명확한 이제 통제 시스템, 이런 이제 수직적인 구조를 갖게 되면 각자의 지위에 따라서 어 이제 명령과 책임의 범위가 엄격하게 이제 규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관료제는요, 노동의 분화와 전문화의 특징을 이제 갖는다라는 이제 특성이 있는데, 이제 분업화가 되고 자기만의 어떤 전문 영역이 있다 보니까 구성원의 어떤 전문적인 지식과 같은 것들이 이제 늘어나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관료제의 가장 큰 장점이자 뭐 단점으로 볼 수 있는데, 연공서열에 따라서 승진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연공에 따라서 승진이 이루어지고 이제 급여도 그에 맞춰서 높아지고요. 그리고 어 그렇게 이제 경험이 쌓이다 보면 이제 조직 구성원이 필요한 기술과 이제 지식을 익힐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 이제 정년까지 자리를 보장해주는, 그럼 이제 구성원들의 로열티를 확보할 수 있는 이런 장점도 있을 겁니다. 이런 관료주의적 사고는요, 사실은 이제 에, 에, 장점이 있습니다. 어떤 장점이 있냐면 어, 규정과 절차가 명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조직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느냐, 여기에 대한 이제 명확한 청사진을 제공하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어, 일과 관련된 어떤 객관성을 확보할 수가 있다 보니까 일에 대한 정확성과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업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제 많은 일을 단시간에 할 수 있는 어, 이런 이제 생산성을 이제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세부 사항까지 규율화되어 있다 보니까 예, 뭐 특별한 지식이나 경험이 없어도 일단 일을 시작해서 처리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관료주의가 잘 확보가 되어 있다면 일단 객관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람을 뽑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선발 절차, 그리고 이제 방법, 이러한 어떤 규율에 따라서 어, 직무수행 능력을 요건을 기준으로 인력을 추, 충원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업무를 아무래도 이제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을 겁니다. 이른바 이제 각종 규정, 규칙 이런 걸로 이제 조직을 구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업무 수행의 불확실성이 이제 제거가 되는 이런 장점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위계 질서가 확보가 될 수가 있겠죠. 명확한 상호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공서열에 따라서 어, 자기가 뭐 특별하게 탈락하는 그런 이제 문제가 없게 되면 이제 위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직위를 매개로 해가지고요, 업무와 관련된 상호관계가 명확해서 실제 위계 질서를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 처리 자체를 좀 매끄럽게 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 다만 이런 이제 관료주의적 사고는 어, 이러한 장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단점도 이제 명확한, 이러한 관료주의적 사고는 이제 단점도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는 사실은 이제 행정적인 이제 서비스가 아주 잘 돼 있는 나라로 알려져 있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보다 후진국으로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나라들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이제 증, 증명서 같은 걸 떼러 가도 상당히 이제 시간이 이제 느린 상태에서 증명서가 이제 발급이 되거나, 심지어는 뭐 약간 이제 부패한 나라 같은 경우는 뒷돈을 주지 않게 되면은 이제 그런 것 자체가 당일 처리가 어, 매우 어려운 이런 경우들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군대 생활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항상 어떤 걸 할 때 규칙이나 절차를 너무나 많이 따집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책임지기 싫으니까 그런 거예요. 이 규정을 따르지 않, 않았을 때, 그러니까 문서화되어 있는 것을 따르지 않, 않게 되면 어, 실질적으로 이제 본인들이 이제 에, 책임을 져야 될 수 있으니까 이 규칙이나 절차가 매우 이제 원리 원칙적으로 적용이 되고, 이런 걸 따지다 보니까 업무 처리가 당연히 느리고요. 그리고 아, 내 책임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책임이 전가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업무의 어떤 효율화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어, 오히려 문제 제기를 당하는 이런 이제 악순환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과 노력이 낭비될 수 있는 이런 어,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연구했던 게 파킨슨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요. 즉 이제 파킨슨의 법칙은 관료적 병리 현상에 대한 이제 문제 제기를 한 이제 이런 원칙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파킨슨이라는 분이 어, 천구백오십오 년 영국의 해군성과 식민지성의 행정인력 증감 추세를 연구한 거죠. 어, 근데 연구를 하다 보니까 조직이 어떻게 보면 주어진 역할이나 업무에 상관없이 항상 조직 인원을 증가시키는 속성이 있더라. 이런 사실을 발견한 겁니다. 사실 이제 인력이라고 하는 것은 뭐 역할이 많아지게 되면 당연히 인원이 늘어나야 되는 것이죠. 근데 역할이 축소가 되면 사실은 뭐 적어도 인원이 유지되거나 아니면 축소시켜야 될 텐데, 예를 들어서 영국 해군성의 경우에 주력 함정이 천구백십사 년 육십이 척에서 천구백이십팔 년 이제 이십 척으로 감소했는데요. 오히려 근무하는 인원이 이천 명에서 삼천오백육십구 명으로 증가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불필요한 단계가 생기고 여기에 이제 인력이 채용이 되면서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예, 업무하기가 좀 좋아지지 않아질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해군성 인원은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증가해가지고요. 뭐 천구백삼십오 년 팔천 명, 심지어 천구백오십사 년에 삼만 삼천 명 수준까지 이제 늘어났다라고 하니까 이 관료주의 어떤 문제점이 어, 이렇게 좀 이제 어, 불필요한 어떤 인력의 어떤 그 증가, 시간 노력 낭비 이런 것들이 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경영관리 사고의 세 번째는 과학적 관리인데요. 어, 그러니까 이제 관료주의적 사고는 조직 구조와 일의 처리 방법에 대한 방향을 제시했다면, 이제 과학적 관리는 제조업체에서의 개별 작업자의 관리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행동했을 때 효율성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느냐, 이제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 방법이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작업을 담당하는 직접 노동 인력과 그리고 이제 각종 계획과 관리를 담당하는 이제 간접 부분을 이제 분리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작업 현장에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좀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러한 어떤 절차들을 도입하면서 작업 현장에서 의사결정할 수 있는 여지를 대폭 줄이고 이제 피라미드식 관리 구조를 도입한 것이 바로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과학적 관리를 통해서 이제 비능률적이고 낭비적인 업무 수행 방식을 이제 개선하려고 했는데요. 어, 이런 것들을 통하게 되면 이제 에, 노동자의 생산성이 높아지면서 임금이 높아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결국은 노동자 경영자 간 갈등도 해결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이제 생각했던 방식, 방식입니다. 즉 조직이 어떤 그 현장에서 개선된 관리 방법을 도입을 합니다. 그러면 생산성과 산출량이 증가하게 되고요. 이러면 이제 거기에 따라서 노동자는 임금이 상승하겠죠. 그럼 이제 경영자는 그에 맞춘 이익을 좀 늘릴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테일러 같은 경우는요, 개별, 개별 근로자들이 각각이 하는 작업들이 있잖아요. 이걸 매우 세밀하게 관찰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과학적으로 분석하게 되면 최대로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작업 방법을 알아낼 수 있다고 이제 주장을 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동적인 부분에 대해서 관리란 이런 부분들이었는데, 아, 이런 어떤 시간과 이제 동작 연구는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작업자가 수행하는 모든 움직임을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불필요한 동작을 제거하고 일처리에 필요한 동작만 좀 명확하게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조치를 취하는 거죠. 그래서 일하는데 걸리는 시간과 노력을 좀 최소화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즉 이런 이런 거죠. 그러니까는 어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제 야구 이제 투수가 공을 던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예전에는 그냥 감으로 뭐 이런 식으로 와인드업해서 던져라 이런 거였다면 지금은 투수가 하는 동작을 비디오로 정말 세밀하게 찍어요. 그렇죠? 그래서 실제 예를 들어서 뭐 와인더 크기라든가 팔 각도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비디오로 찍은 다음에 그 투수가 가장 효율적으로 힘을 내서 어, 피칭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거든요. 마치 이런 것처럼 하나의 작업에 필요한 동작, 관찰을 통해서 하나의 작업에 필요한 동작을 여러 부분 동작으로 나눠서 각 동작이 소비하는 시간을 측정하고 그 시간을 최소화시키면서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이런 동작이 뭔지를 이제 밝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이제 작업이 분화되면 어, 사람이 많이 투입이 되면 되는 만큼 시간당 생산량은 이제 최대치에 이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제 경영자 측에서도 이익을 얻겠지만 어, 생산량이 늘어나게 되면 이제 근로자 개인에게 돌아가는 경제적 몫도 늘어나잖아요. 자, 이걸 이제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이제 포드 자동차 회사의 T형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한때는 아주 그냥 센세이션했었죠. 그래서 자동차 생산 방식 중에 포디즘이라는 이제 말이 만들어질 정도로 아주 그 유명했던 과학적 관리 사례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 포드 자동차가 이제 T형 자동차라는 이제 브랜드를 만들 때 조립 공정을 최대한 기계화하고요.
그리고 이제 원자재를 공급하고 어, 그를 통해서 이제 부품을 생산하는 것을 이제 통합화하고요. 그리고 제조 공정을 일체화시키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고급 숙련공 자체가 뭐 그다지 이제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이제 제조 자체를 어, 단순화시킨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작업자의 역할이 뭐냐? 어, 부품을 기계에 투입하는, 이렇게 되면 이제 자동차가 충분히 이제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이제 과-, 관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생산성이 높을 때 이 포드사의 하루 생산량이 뭐 팔천 대였다라고 하니까 그 당시 기준으로 사실 엄청났을 거고요. 그래서 천구백구 년부터 약 십오 년 이상을 시장의 리더로 활약을 했죠. 근데 이제 이렇게 조립 공정이 너무 이제 단순화되고 전체화되고 통합화되면 이제 어떤 문제가 벌어지느냐. 다양한 자동차를 만들 수가 없죠. 그 공정 자체를 바꿔야 되니까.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 중반부터 뭐 경쟁 업체들이 뭐 다양한 설계, 그 다음에 선택사항을 늘리면서 여러 종류의 자동차를 시판했는데, 뭐 포드사의 경우에는 뭐 원자재, 부품, 중간 조립품, 조립 할 것 없이 생산 라인이 T형 모델 생산에 아주 쫙 맞춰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거, 이 T형 말고 A형 모델이라는 다른 모델을 만드는 데까지 생산 준비 기간만 일 년이 걸리고요. 어, 이억 달러의 자금이 이제 투-, 투여됐다라고 하니까 실제 이제 이러한 과학적 관리가 아, 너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전체화됐을 때 문제점을 이제 그대로 보여줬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디트로이트에서만 약 육만 명의 근로자가 해고가 되고요. 만 오천 대 이상의 기계가 폐기됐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 기계가 다른 용도로 분해 재조립되고, 어, 됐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을 우리나라의 국내 대형 자동차 회사도 어, 사실은 이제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 근데 현대차 같은 경우도요, 이제 특정 모델에 대한 작업 라인이 있죠. 근데 이제 노동자들이 그 라인 외에 예를 들어 전기차로 바꿔야 되는데 그 전기차 라인으로 가기를 싫어해서 사실은 이제 새로운 이제 노동자를 사실 뭐 그러니까 근로자를 이제 이전 배치시켜야 되는데 이제 그러기가 매우 쉽지 않아 가지고 비용이 높아지는 이런 사례들이 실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학적 관리 사례가 이제 성공 사례로도 볼 수 있지만, 어, 실패 사례도 있으니까 좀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페이올의 관리론이 있는데요. 어, 이제 테일러의 조직 이론이 생산 현장에 적용이 됐었는데, 이제 페이올의 이제 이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조직의 상층 관점에서 이론을 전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페이올의 주요 관리 원칙을 보면 뭐 분업, 규율, 그리고 이제 보상, 뭐 권한과 책임, 질서, 공정, 단결, 그리고 이제 명령 단일화의 원칙, 계층화의 원칙, 직권화의 원칙이 있는데요. 이걸 뭐 하나씩 살펴보면 일단 명령 단일화의 원칙은 조직 내에서 사람들은 한 사람으로부터 명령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는 어떤 직원은 꼭 한 사람에게서 명령을 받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사람한테 받게 되면 업무 자체에 혼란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명령 체계의 통일성과 일관성을 유지시키는 그 장점이 있, 있겠죠.
이게 가장 이제 극대화되어 있는 조직이 이제 군대 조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층화의 원칙은 이제 조직은 계층과 서열이 이제 명확해야 된다라는 이제 원칙이죠. 그래서 계층별로 권한이 확실하게 구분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직 내의 관리 구조를 나타내는 이제 그런 원칙으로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이제 집권화의 원칙은 이 권한이 집권화되고 분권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이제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 이런 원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의사결정 권한이 조직의 상위 계층에 집중되어 있는 것을 이제 집중화라고 하고, 이제 하위 계층과 권한을 공유하는 것이 이제 분권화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조화를 이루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페이올의 관리론이요, 사실은 정리해 보면 어, 이렇게 항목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페이올이 관리론을 주창을 했을 때 사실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었다라고 하죠. 근데 지금도 인기가 많아요. 네, 이런 관리론 자체가. 뭐 다양하게 있는데 몇 가지만 한번 볼까요? 뭐 명령 단일한테 살펴봤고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일반 이익 우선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 개인의 이익보다는 조직의 이익이 우선시 되어야 된다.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 조직 중에서도 예를 들어서 프로스포츠 팀이다. 프로스포츠 팀 같은 거, 경우 어떻습니까? 아무리 개인이 성적이 좋아도 팀 성적이 좋지 않으면 그만큼 어, 보수를 인정받기가 어렵습니다. 반대로 그 조직이 우승을 하거나 성적이 좋게 되면 조직 전체적인 구성원 자체의 어떤 급여가 높아지는 이런 장점들이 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뭐 현재도 투영되고 있는 이런 어떤 원칙들입니다. 그래서 뭐 계층 구조 알아봤었고요. 그다음에 조직 내 안정성이라든가 개인의 어떤 이니셔티브, 그리고 팀워크의 조화, 그다음에 이제 장기 목표 일관성, 이런 어떤 다양한 어떤 원칙들이 있기 때문에 이건 한번 교재를 보시면서 한번 어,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영관리 사고 중에서 이제 유명한 실험이 하나 있는데요. 이제 호손 실험이라는 겁니다. 이 호손 실험은 그 어떤 이제 실험이었냐면, 이제 테일러나 페이올이나 이제 베버가 주장한 경영과 관리 이론 이런 것들은 어떤 것이 빠져 있냐면요. 조직 내 구성원의 심리적 특성이 조직에 미치는 영향이 이제 무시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 들어서 조직 구성원들의 어떤 심리적 특성이 작업 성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한 건데, 근데 이제 호손 실험이 뭐 처음부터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사실은 생산량의 차이를 알아보려고 실험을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웨스턴 일렉트릭이라는 어, 이런 회사의 일리노이주 호손 공장에서요. 어, 천구백이십사 년부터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까지 실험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걸 실험을 했느냐, 작업장이 이제 불빛의 밝기 정도가 과연 개별 근로자의 생산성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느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실험을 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근로자를 이제 A팀, B팀으로 나눠 가지고요. 각각 두 개의 방으로 나눠 놓은 다음에 한 방에서는 일을 할 때 불빛 밝기를 좀 일정하게 하고 다른 방에서는 불빛 밝기를 이, 삼 주 간격으로 점차 낮춘 거예요.
그 가설은 어떻게 되었느냐? 당연히 불빛이 점차 어두워지는 방에서 작업 성과가 다른 방에서의 작업 성과보다는 당연히 낮을 거다. 불빛이 낮으니까 생산량이 좀 더 떨어지지 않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놀랍게도 뭐 불빛을 일정하게 했든 낮췄든 간에 그거에 관계없이 양쪽 방에서의 작업 성과가 모두 상승했다라는 거죠. 이런 일이 왜 벌어졌을까? 이건 이제 경쟁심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즉 양쪽 방의 근로자들은요, 자신들의 작업 성과가 비교되고 있었다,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작업장의 불빛 밝기라는 물리적 조건도 물론 생산량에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사실은 뭐가 영향을 더 크게 줬다? 두 집단 사이의 경쟁 심리. 아, 우리 방이 저 방보다 생산량이 낮, 낮, 낮다? 아, 이건 견딜 수가 없어. 적어도 우리가 더 잘해야 돼. 이런 어떤 경쟁 심리가 성과를 훨씬 더 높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실제 우리가 아무리 그 작업 환경이라든가 물리적인 어떤 환경을 좋게 만들어 어, 준다고 치더라도 직원들의 어떤 동기부여가 되, 제대로 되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생산량이 예, 떨어질 수가 있다라는 걸 오히려 이제 반증한 이런 실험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의 어떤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이런 관리 방법도 어, 참 중요하겠죠. 어, 경영관리 사고 중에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게 이제 시스템적 사고 방식입니다. 이 시스템적 사고 방식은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분업화, 전문화 이런 것들이 정도가 지나치면 상호 간의 충돌이나 마찰을 이제 야기하는 이런 이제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기업 경영에 관해서 어떤 분야별로 전문화된 이론들이 각자 자기 전문 영역에 빠져버리게 되면요, 전체적으로 보질 못해요. 그래서 각각의 부서는 잘했는데 정작 회사 전체적으로는 이익을 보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이제 여, 여행 예약 사이트가 있다. 여행 예약, 예약 사이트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계속 고객들이 전화가 와서 뭘 물어봐요. 그러면은 이제 뭐 어, 마케팅 팀은 어떻게 하면 이거를 이제 사람들이 클릭을 많이 할 수 있을까? 이제 요런 것들을 점검을 하게 되고, 상품 개발팀은 어떻게 하면 상품을 예쁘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신청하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이제 한 걸 고, 한, 하는 것 위주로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콜센터와 관련된 부서는 어떻게 하면 고객에게 잘 응대를 잘할까? 이거를 이제 하게 되는데, 각각의 부서는 잘했어요. 그런데 정작 하나 빠진 게 뭡니까? 아니, 왜 시스템 안에서 여행을 그냥 가버리면 되는데 왜 이렇게 콜센터로 전화를 많이 하는 거지? 그 이유가 뭐지? 이런 것들을 밝혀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매우 단순하게요. 실제 익스피디아에서 있었던 일을 말씀을 좀 드리는 건데, 어, 홈페이지 안에서 자신의 여행 스케줄을 잘 확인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제 전화하는 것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제 기, 회사 전체적으로 좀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기본적으로 나의 어떤 의사결정이 전체 부서에 미칠 영향까지 생각하면서 좀 결정을 할 수가 있었겠죠. 이런 시스템적인 사고방식을 보게 되면요. 예를 들어서 투입, 어떤 걸 투입을 합니다. 원자재, 인적 자원, 자본, 기술 정보를 투입을 하고요.
이게 이제 어, 업무 활동과 경영 활동, 기술과 운용을 하면서 변환 과정을 거치게 돼서 부가가치를 만든 다음에 이제 산출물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제품과 서비스를 고객에게 내놓을 수도 있고 재무적인 결과라든가 정보, 인적 결과 이런 건 이런 산출물을 이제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산출물이 좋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피드백 과정을 통해 가지고 투입물과 변환 과정을 이제 수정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어떤 전체적으로 바라보는 사고방식이 필요하다. 이런 점을 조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 마무리하면서요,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뭐 나중에 예전에 그 뭐 다양한 조직에서 뭐, 뭐 급여를 받고 일을 했을 수도 있고요. 그냥 일반적인 조직일 수도 있었을 건데, 한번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조직에서 어, 일했을 때 첫 번째, 분업이 필요하고 그것이 도움이 되는 것이었는지, 두 번째, 내가 특정 업무를 부여받았는지 아니면 스스로 무슨 일을 할 것인지 결정했는지, 세 번째, 승진이 엄격하게 자격 요건에 의해서 결정됐는지 아니면 다른 요소들이 있었는지, 네 번째, 조직이 커지면서 나타난 문제점이 있었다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